여러분! <laughs> 여러분은 해외여행 자주 다니는 편이세요? 친구, 가족, 연인과 함께 떠나는 해외여행. 정말 생각만 해도 설레고 행복하기만 한데요. 이런 행복한 시간을 뒤로 한 채 국내로 돌아오는 발걸음은 언제나 아쉬움이 가득합니다. 하지만 아쉬움 때문에 무분별하게 기념품을 국내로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. 해외에 서식하는 해충부터 눈에 보이지 않은 전염병까지 작은 병해충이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지난 칠월 중국에서 온 여행객이 불법으로 반입한 돈육 가공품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는데요. 전염성이 아주 강하고 폐사율도 높아서 국내에 퍼지게 되면 양돈 농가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. 이처럼 병해충의 피해는 동물뿐 아니라 식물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지난 십일월 십사일 충남 보령에서 소나무 재선충으로 인한 피해 고사목의 조기 발견을 위해 예찰 활동을 했는데요. 소나무에 기생하는 일 밀리미터 크기의 선충이 나무를 말라 죽게 하는 병이라고 하네요. 이 병으로 최근 오 년간 무려 오백이십만 그루 이상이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. 푸른 소나무가 빛을 잃고 말라가는 모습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이처럼 해외 병해충으로부터 안전을 지키기 위해 농림축산검역본부는 고도로 훈련된 검역 탐지견을 투입해 검역을 더 철저히 하고 수입축산물의 수입부터 판매 단계까지 소비자들이 알 수 있도록 수입축산물 이력관리제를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. 행복한 여행을 위해선 검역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가지고 스스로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 케이티비 프로그램 다양하고 재미난 이야기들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